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이일 주일 배곧동산교회 예꼬 유치부 예꼬 친구들을 위한 이 부 활동과 유치부 미션을 소개합니다. 이 부 활동으로 주보 뒷면 색칠 공부가 준비되어 있어요. 인쇄해서 색칠 공부하고 도와주고 나눠주고 안아주고 따뜻한 마음을 나누면서 소금에 빛나는 이야기를 완성해가는 예꼬 친구들이 됩시다. 인쇄가 어려운 가정에서는 이어지는 화면을 함께 읽고 말씀을 기억해 주세요. 이번 주 묵상할 말씀을 전도사님이 한 소절씩 먼저 읽어줄게요. 따라 읽어주세요. 이같이 너희 빛이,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비치게 하여 그들로, 그들로 너희 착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영광을 돌리게 하라. 마태복음 십오 장, 마태복음 십오 장 십육 절 말씀, 십육 절 말씀. 아멘, 아멘. 고백해요를 전도사님이 먼저 읽어줄게요. 따라 읽어주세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예수님이 우리에게 소금과 빛이라고, 소금과 빛이라고 말씀하셨어요. 말씀하셨어요. 도와주고 나눠주고, 도와주고 나눠주고, 안아주고, 안아주고, 따뜻한 마음을 나누면서, 따뜻한 마음을 나누면서 소금에 빛나는 이야기를, 소금에 빛나는 이야기를 완성할 수 있대요. 완성할 수 있대요. 나도 착한, 나도 착한 행동으로, 행동으로 소금에 빛나는 이야기를, 소금에 빛나는 이야기를 완성해가는, 완성해가는 같이 할게요. 예꼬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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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가 될래요. 유치부 미션 일을 소개합니다. 유치부 미션 일의 제목은 소금에 빛나는 이야기를 만들어요예요. 짜잔! 소금에 빛나는 이야기를 만들어요. 전도사님이 소개해 줄게요. 소금에 빛나는 이야기를 저도 만들어 갈래요. 라는 이야기에 네! 라고 대답하고 아래 그림을 오려서 바른 행동으로 바꾸어 붙여보세요.
그러면 전도사님이 한번 설명해 볼게요. 소금에 빛나는 이야기, 저도 만들어 갈래요? 네, 네 라고 대답하면서요. 짜잔! 이렇게 네 라는 글자를 오려 붙여보세요. 그리고요. 어, 저기요. 핑크색 칸에 어, 남자아이가 떼를 쓰고 있어요. 어, 부모님이 이야기하실 때 떼를 쓰는 게 맞을까요? 이 친구의 정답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오려 붙여봅시다. 다섯을 세고 발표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짜잔! 이렇게 부모님이 말씀하실 때 네! 라고 대답하는 것이 바른 모습이겠죠. 그리고 어, 오른쪽에 하트 안에 들어있는 모양이에요. 어, 엉엉 울고 있는 친구예요. 보니까 다리가 다친 것 같아요. 어떻게 하지요? 정답을 한번 오려 붙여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짜잔! 오, 친구에게 괜찮아? 라고 물어보면서 위로해주고 혹시 나에게 약이 있다면 약을 발라줄 수 있어요. 그리고 왼쪽 아래 칸을 볼까요? 음, 곰인형을 가지고 남자친구랑 여자친구가 싸우고 있는 것 같은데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아래에 있는 그림 중에서 오려 붙여 봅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짜잔! 오, 곰인형 갖고 우리 사이좋게 놀자 하면서 함께 즐겁게 웃으면서 놀고 있는 모양이에요. 그리고 마지막 네모칸에 있는 그림에도 오려 붙여보면요. 짜잔! 오, 막 쓰레기를 함부로 버리는 것이 아니라 쓰레기통에 잘 집어넣어야겠지요? 아, 조금 우체통처럼 생기긴 했다. 아무튼 쓰레기는 쓰레기통에 잘 넣어봅시다. 우리 소금에 빛나는 이야기, 소금처럼 빛처럼 짠짠 맛내고 밝히면서 우리 예꼬 친구들 착한 행동으로 예수님을 보여주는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게 하는 예꼬 친구들이 됩시다. 유치부 미션 이를 소개합니다. 유치부 미션 이의 제목은 소금에 빛나는 전구 만들기예요. 짜잔! 소금에 빛나는 전구, 요렇게 반짝반짝 빛나는 전구를 만들 건데요. 전도사님이 먼저 전구 불빛을 켜는 방법을 알려줄게요.
전구는요, 요렇게 생겼고요. 왼쪽 위에 쪽을 보면은 요렇게 전도사님이 왼쪽 위에서 가운데 오른쪽 걸 보면서 전도사님이 가운데 부분 누르려고 하죠. 그렇게 누르니까 왼쪽 아래를 보니까 요렇게 불빛이 들어와요. 오른쪽 아래 보면은 불이 반짝반짝하는 게 보이지요. 혹시 예꼬 친구들이 꾹 눌렀을 때 불이 잘 안 켜질 수도 있어요. 그러면 어른의 도움을 받아서 불을 켜봅시다. 어, 그런데요, 예꼬 친구들아. 어, 이것을 너무, 물론 우리 예꼬 친구들에게 안전하게 플라스틱 재질인 전구 물병으로 했지만 그래도 너무 세게 던지거나 떨어뜨리면 깨질 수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해요. 그러면 어젯밤에 부모님이 미리 해주셨을 수도 있고 한번 소금에 빛나는 전구 만들기 개구리알 수정토 한번 불려 볼게요. 수정토를 준비해 주시고요. 이렇게 물에다가 담아주세요. 어, 물에 젖을랑 말랑한 정도로 물을 받기보다는 어, 나는 수정토가 여기까지 불어났으면 좋겠어 하는 만큼 물을 담아도 좋을 것 같아요. 대신 뚜껑이 있는 통에다가 잘 담아두면은 어, 물을 흘리지 않고 수정토를 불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전도사님이 요렇게 한 삼십 분 정도 놔두고서 확인해 봤더니 물은 그대로 있고 한번 물을 빼고 크기를 봤어요. 뭔가 꽈리, 꽈리 모양이 이렇게 조금 커진 느낌이었고요. 전도사님이 이렇게 꾹 눌러봤는데 터지거나 이러진 않고 말랑말랑하고 좀 촉감이 재미있었어요. 그리고요, 한 세 시간, 네 시간 정도 지나고 나니까 우와, 전도사님 엄지손톱 크기만 해진 거 보여요? 이렇게 전도사님이 꺼내서 꽉 눌러봤더니요, 오른쪽 아래쪽에 보여요? 터졌어요, 터졌어. 너무 많이 불어있을 때 꽉 누르면 터질 수 있어요. 근데 그것보다 아주 아주 미끄러워요. 그러니까 꼭 어른들이랑 함께 하세요. 그리고 어른들이랑 함께 하지 않다가 이게 수정토가 사방팔방에 떨어지면은 어른들한테 혼날 수 있으니까 아주 조심하고 주의해야 해요. 그리고 절대로 먹으면 안 된다는 거, 아주 예쁘지만 먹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요, 전도사님이 한 세네 시간 정도 깜빡 잊고 있다가 보니까 한, 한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된 것 같아요. 큰 거는. 요렇게 해서 전도사님이 꺼내서, 어, 여러 개 잡고 만져보기도 했는데 이렇게 잡으면은 사방팔방으로 다 흩어져요. 그래서 꼭 예꼬 친구들은 쟁반이나 좀 이렇게 볼록한, 아니면 전도사님이 저기 물 뺐던 체처럼 이렇게 좀 넓은 그릇을 놔두고서 같이 활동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꼭 옆에 어른은 있어야 된다는 거. 그래도 촉감이 좀 재미있거든요. 요 말랑말랑하고 재미있는 질감을 한번 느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아주 미끄럽고 조심스럽지만 요것을 하나씩 하나씩 여러 개씩 옮기다가 전도사님이 많이 그 사방팔방으로 흩어졌거든요. 그러니까 전도사님은 하나씩 하나씩 옮기는 걸 추천해 줄게요. 요렇게 다 옮긴 다음에 오른쪽에 전도사님이 뚜껑 닫아 놓은 것처럼 잘 닫아서 마무리해 주세요. 그리고 잘 닫은 통을 아까 전도사님이 불 켜는 방법 알려줬죠? 아래쪽에 버튼을 꾹 누르면 이렇게 반짝반짝 빛이 나는 소금에 빛나는 전구 만들기가 완성된답니다. <laughs> 참참 예꼬 친구들아, 기왕에 만든 김에 우리 한번 구호를 외쳐볼게요. 빛으로 짠! 빛나고, 소금으로 짠! 맛내는 우리 예꼬 친구들은 소금에 빛나는 전구이고 소금에 빛나는 이야기를 써가는 착한 행동을 하는 예꼬 친구들 맞지요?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는 전구처럼 더 반짝반짝 빛나고 소금이 짠맛을 내듯이 우리 예꼬 친구들 정말 소중하고 멋진 존재로 자라가기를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배곧동산교회 예꼬 유치부의 예꼬 친구들아, 다시 만나는 그날까지 건강하고 평안하기를 기도하며 응원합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아멘.
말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아멘.
말씀.